乖乖，大家好，我非常想你们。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맞습니다. 일단 알람은 설정되어 있고요. <laughs> 이게 노래예요? 이게 내 노래라고? 아, 디오 목소리가 들렸으면 환호한 엑소 노래인데 백현이 성량이 너무 커서 아무것도 안 들려요, 사실. 어! 그런 기다림들이 또 쌓이다 보면 우리가 만났을 때 너무 그런 것들이 행복으로 바뀌지 않을까요? 大家好，我是첸. 네, 소후티비 시청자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첸입니다.
텅 빈 이 밤 하늘 텅 빈 방 넓은 평야 끝을 지나 헤매이고 있어.
네, 저의 네 번째 미니 앨범 도어가 드디어 발매가 되었습니다. 약 일 년 육 개월 만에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이번 타이틀곡 빈집은 정말 쓸쓸한 가사와 멜로디가 인상적인 노래고, 어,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테니까.
어, 아무래도 가장 킬링 파트라고 하면 저는 이 후렴 부분인 것 같은데, 어,
텅 빈 이 밤 하늘 텅 빈 방 넓은 평야 끝을 지나 헤매이고 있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 직접 발매가 되면 꼭 체크해 주시고요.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넓은 평야 끝을 지나 헤매이고 있어. 다시.
이번 앨범에서는 가장 처음으로 시도했던 게 있어요. 이제 제가 뭐 다른 프로젝트나 뭐 오에스티나 해서 듀엣이라든지 피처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었는데, 이번에 제 앨범으로 실린 건 처음입니다, 여러분. 네, 저 이번 네 번째 미니 앨범 도어에서는 어, 기존 앨범들과 또 다른 장르들로도 많이 꾸며봤으니까요. 음, 들어보시면 뭔가 익숙할 수도 있겠지만 제 솔로 앨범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그러한 수록곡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알람은 설정되어 있고요. <laughs> 근데 사실 일할 때는 꺼둬요. 이게 또 촬영 현장에서는 레코딩이라든지 이렇게 다 현장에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소리가 혹시라도 이렇게 좀 들어가면 안 돼서 스케줄 중에는 꺼놓고 촬영하는데, 어, 그래도 평상시에는 계속 켜놔요. 켜놓는데도 알람이 울렸는데 정말 딱 이십일 분을 맞, 아홉 시 이십일 분을 맞춰서 들어가서 채팅을 쓰다 보면은 어느새 이십이 분으로 넘어가 있던 때도 많더라고요.
乖乖，大家好，乖乖，大家好，我非常想你们。 꼭 중국에서 빨리 볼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선 네, 버블을 하면서 저도 이제 팬 여러분들이 어떻게 저한테 답장을 해주시는지 좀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 어, 저도 모르게 되게, 음, 가끔 어떤 조금 신뢰가 되는 상황이 있으면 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좀 미안해 라고 이렇게 좀 사과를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도 가끔 대-, 참 많은 분들께서 너무 감사하게 미안해란 말 안 해도 된다고, 항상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 뭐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이렇게 많이 보내주시는데 가장 인상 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이제 사실 요즘 이제 컴백을 하고 음악방송 활동을 하, 하, 하다 보면 이제 엔딩 포즈를 하게 돼요. 예를 들면 뭐 이제 뭐 무대에서 안무를 하거나 하면 막 되게 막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저도 막 발라드를 부르고 나서 엔딩 포즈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번에, 어, 앨범 준비를 하면서부터 <laughs> 고민을 해봤는데 저는 몇 가지 벌써 정해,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좀 미리 보여드리자면 이게 고양이 포즈래요. 그래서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글쎄요, 개인적으로 제가 막 귀엽다고 생각은 잘 안 하는데 팬 여러분들께서는 되게 항상 저를 귀여워해 주셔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십육 년도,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 이십삼 년도 보면 어, 머리가 짧네요. 그쵸? 이게 사실은 우연의 일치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긴 머리 스타일도 굉장히 많이 했다고 저는 나름 생각을 하는데, 사실 짧은 머리를 했을 때 그냥 제가 너무 편해서, 편하죠. 너무 편하죠. 그래서 좋아합니다. 짧은 머리. 오히려 되게 시원하게 이목구비 보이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좋습니다. 글쎄요. 근데 어떤 거 보면 좀 많이 짧긴 하네요. <laughs> 네, 요즘 참 많은 <laughs> 챌린지가 유행이죠. 네, 저도 이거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그 뉴스에 보도된 내용인데 이렇게 음악을 입혀줘서 되게 귀여운 챌린지가 나왔더라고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그래서 네. <laughs> 주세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맞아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laughs> 다시 다시.
이거 한 네 번 정도 있거든요.
네 번이나요? 알겠습니다. 어, 틀릴 것 같은데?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어? 어? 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 목표죠. 어떻게 보면 지금 네 번째 미니 앨범까지 무사히 이렇게 발매가 잘 되었고, 그 다음은 저도 이제 솔로 콘서트가 목표예요, 여러분. 그래서 아직 뭐 정해진 거라고는 없지만 저에게도 그것이 목표고, 그리고 제 목표 중 하나는 여전히 여러 나라를 투어를 돌면서 각 지역에 있는 우리 팬 여러분들을 만나는 게 또 제 목표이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꼭 찾아뵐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여러분들이 기-, 저를 기다려주시는 마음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저 또한 여러분들이랑 빨리 만나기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어, 그런 기다림들이 또 쌓이다 보면 우리가 만났을 때 너무 그런 것들이 행복으로 바뀌지 않을까요? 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노래예요? <laughs> 이게, 이, 이게 내 노래라고?
어, 이게 거꾸로 된 거고 세 개를 합쳤습니다.
어, 하나는 알 것 같아요. 이거는 최고의 행운의 거기 후리, 마지막에 나오는 애드립 부분은 저는 들었어요. 최고의 행운 있어요?
네. 네, 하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 저 오케이.
나머지
한 번만 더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
네.
음, 이거는, 이거는 세 개를 안 섞어도 모르겠는데요. 그냥 거꾸로 들어. 어.
그러면 그 세 개를 그냥 정방향으로 틀어보겠습니다.
어, 진짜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전 맞출 수 있어요.
정답. 일단 첸백시 너를 위해 있고요.
맞습니다.
첸의 최고의 행운 있었고요.
네.
아, 디오 목소리가 들렸으면 황혼 엑소 노래인데. 정답. Sing for You?
아닙니다. 다시 들려드릴까요?
예. 어, 예.
좀 다른 부분입니다.
자, 지금 한 번 기회 날라갔나요? 한 번, 한 번 기회 썼나요?
아, 네, 쓰셨죠.
네. 최고의 행운은 아. 정답! 지나갈 테니?
아, 아닙니다.
아, 정답. 다음 순간?
아닙니다.
어!
정답은 다시 사랑한다면.
네. 아, 디오 목소리가 아니었구나. 이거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데요? 네.
다음은, 네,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이제 거꾸로 된 거 한번 말.
네, 거꾸로 된 거 먼저 해볼게요. 애드립이 되게 많네. 어? Baby Don't Cry.
오, 정답입니다.
Baby Don't Cry 했고요.
네.
정방향 찬스 쓰겠습니다. 어, 그렇지, Baby Don't Cry지. 어제 Baby Don't Cry밖에 안 들려. 처음부터 다시 들어줄 수 있으세요?
다른 부분 들려드릴까요?
어, 감사합니다. 백현이 성량이 너무 커서 아무것도 안 들려요, 사실. 하나 들었고. 그래, 이건 들렸어. 잠깐만요. 아.
정답. 일단 우리 Baby Don't Cry 있었고요.
네.
My Sunshine 있었고요.
맞습니다. 우와.
예, My Sunshine은 들었고요. 하나가 지금 너무 어려운데 Been Through?
다음 정.
오! 지나갈 테니!
네, 정답입니다.
Been Through! 와!
오.
성공! 자, 그럼 제 이 인형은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되돌릴 순 없어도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께 또 오랜만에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저도 너무 즐거웠고, 어, 이런 인터뷰뿐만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과 이렇게 실제로 만나서 같이 게임도 하고 이렇게 웃고 떠들었으면 좋겠어요. 하루라도 그런 날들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 어, 기회가 된다면 이번 앨범을 통해서라도 여러분들께 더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저의 네 번째 미니 앨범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타이틀곡 빈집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언제나 힘든 일이 있거나 또 외롭거나 아니면 더 혹시라도 즐거울 때 그런 것들을 서로 나누면서 이렇게 하루하루 힘내고 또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너무 오늘 즐거웠고 다음번으로 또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谢谢你们. 지금까지 첸이었습니다. 谢谢大家. 둠둠둠둠둠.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어! <laughs> 자, 지금까지 아이돌 下班了，今天我下班，大家好，我是陈。 맞아요? 네. 아이돌 下班了，今天我下班，大家好，我是陈。